예, 머리 따고, 요거 똥 따고, 큰 거는 째고, 요렇게 뼈 불순물 딱 떼고, 머리 따고 똥 따고 이러면은 큰 거는 가르고 안 거는 작은 거는 그대로 해도 됩니다. 이렇게 따면, 이렇게 손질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해보겠습니다. 이 손질한 멸치가 이렇게 요 정도의 양, 이삼백 그램 정도 되겠습니다. 이 멸치를 이제 살짝 볶아가서요. 볶아서 해보겠습니다. 팬에 넣고 한 이, 삼 분 볶겠습니다. 이걸 왜 볶냐면, 이렇게 볶으면 멸치의 비린내를 없애주는 겁니다. 비린내가 없어지고 이래 볶음을 해놓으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자, 이, 삼 분 이렇게 했을 때, 자, 이렇게 볶았습니다. 볶은 멸치를 이렇게, 이렇게 털어줍니다. 이렇게 털어주면 밑에 막 이렇게 흐릅니다. 요런 게 다 없어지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납니다. 이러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흔들어주면, 자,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양념 준비해 보겠습니다. 양념. 네, 먼저 맛술이 들어갑니다. 맛술. 맛술이, 맛술을 넣으면 멸치에 비린내를 확 잡아줍니다. 식용유, 식용유가 세 개, 네 개 들어가겠습니다. 다진 마늘 두 개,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. 생강도, 생강도 조금 넣겠습니다. 생강 반 스푼, 반 스푼이 들어가고요. 또 간장도 한 스푼 들어갑니다. 물엿이 들어가겠습니다. 물엿 하나, 둘, 셋, 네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. 물엿이 네 스푼, 고춧가루가 두 스푼, 두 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고추장이 크게 두 스푼 들어갑니다. 크게 두 스푼. 이래서 이제 불을 켭니다. 불을 켜면 양념이 다 녹아, 녹아 어우러지게 되거든요. 이렇게 이제 끓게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끓을 때 까리고추 좀 넣습니다. 까리고추.
이렇게 양념이 끓습니다. 아까 준비된 멸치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불순물을 또 좀, 좀 이런 것도 또 다 넣으면은 좀 지저분하니까 덜어, 어, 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끓어올 때 불을 끕니다. 불을 꺼서 남은 열기로 이렇게 걷어줍니다. 남은 열기로, 남은 열기로 이렇게 볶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참기름, 참기름을 둘러줍니다. 큰 숟가락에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가겠네요. 그리고 통깨가 큰 스푼으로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이러면, 이러면 멸치볶음이 다 된 겁니다. 순서를 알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순서를 알면. 이렇게 해서 멸치볶음이 다 되었네요. 그래서 완성입니다. 멸치볶음 완성입니다.